떨어져. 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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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얍! 얍! 엇! 엇!
봄이나 훨훨 사라져라!
난 가위, 넌 보자기! 응, 난 절대 물러서지 않아. 성원 감사해요! 엇! 받아라. 비켜.
너무 많이 봤어 저번 패턴.
고였어. 급소. 흠. 왔어요.
조카쿠 등장!
길 막지 마요. 내 손톱 망가뜨리지 마. 난 절대 물러서지 않아. 제 차례예요. 네, 임무를 계속할게요. 성거실 거예요.
아, 여섯 시 반이야. <laughs> 시간 왜 이렇게 잘 가?
어, 야, 어, 어, 비켜. 야,
봄이나 훨훨 사라져라!
난 가위, 넌 보자기. 난 절대 물러서지 않아. 샤크나비! 어?
내 생각에 지금 계속하면 이십육 레벨 되거든. 내가 봤을 때 지금 서브 퀘스트 되게 많이 받아놨기 때문에 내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일단 끊어야겠어요. 클베 때 내가 리뷰했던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좀 알겠지만 그 여러 가지 불편한 요소들이 좀 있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번에 뭐 거진 다 해결된 느낌이 있긴 한데 이거는 확실히 안 되는 것 같아. 뭐 오늘 의견이 되게 많이 들리잖아. 티비? 나는 이게 클베 때부터 이 티비를 이미 예상을 하긴 했었어. 모두가 이 티비에서 호불호를 탈 거라고. 역시나 이 티비에서 다들 호불호를 많이 타는 것 같다. 그 외적인 요소에서도 좀 이제 호불호를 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티비에서 많이들 타는 것 같아요. 내가 전투를 하고 싶은데 이 로그라이크 형식이 그 전투의 중간에 가로막는 느낌들을 주긴 합니다.
이게 내가 처음에 클베 했을 때 삼 차 말고 삼 차 말고 처음 클베 했을 때는 그게 좀 심하게 컸었거든요. 중간에 뭐 배속 시스템 추가되고 좀 비중도 바뀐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좀 나아졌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티비에이 로그라이크 형식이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전투를 가로막죠. 내 생각엔 그래요. 내 생각에는 나중에 되면은 여러분들 전부 다 이런 것만 하고 있을 것 같거든요. 씨유 방어전, 제로공동, 결국엔 여기 위주로 와가지고 게임을 즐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스토리 진행 과정 중에 막는 그 로그라이크 형식이 호불호를 탄다. 화면을 자꾸 줌했다가 밀어냈다가 땡겼다가 전투할 때도 화면을 밀어냈다가 <laughs> 땡겼다가 하는데 이 티비까지 그래버리니까 이게 한 몫을 한다. 근데 다른 게 싹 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나는 이거 자체를 그렇게 심한 게 아니면은 나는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개개인마다 달라. 아, 이 정도 안 된다. 그래서 지금 뭐 거의 반반이란 얘기도 있고 여러분들 의견 보니까는 뭐 절반은 재밌다, 절반은 재미없다 이런 느낌이거든. 결국에 요거예요, 요거. 근데 이것만 좀 빼놓고 게임을 좀 보게 되면은 어, 디테일이 상당하다. 이런 캐릭터 보는 거는 제가 클베 때 많이 보여드렸으니까는 이 퀄리티는 이미 결론이 나 있죠. 표정 퀄리티, 모션 퀄리티, 게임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떤 건지. 이게 지도입니다. 특정 위치를 바로 워프해서 갈 수 있는 뭐 지도라고 이해하시면 좀 빨라요. 그리고 맵이 클베 때랑 다르게 상당히 많이 이제 보입니다. 과금 시스템 얘기를 제일 궁금해할 것 같긴 한데 과금 시스템은 붕스랑 비슷하다. 붕스랑 비슷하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했던 만큼 남은 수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구십 뽑기인데 제가 지금 두 개를 돌려서 팔십팔이라 표기해 주는 겁니다. 이건 원래 유료 재화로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무료 재화로 바뀌었죠. 나머지 세 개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뭐 한정 픽업이고 구십 뽑, 이게 무기 픽업이고 팔십 뽑, 그리고 이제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 픽돌 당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고 픽돌을 안 당하고 이 무기가 나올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비행 구조는 붕스랑 그냥 똑같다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제 에이전트 처음에 오십 뽑까지 했을 때 그 초보자 기원이라고 있잖아요. S급 에이전트를 하나 주거든요. 자, 그 이후에 이제 삼백을 쌓으면 똑같이 붕스에 있던 것처럼 상식 캐릭터 하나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방부는 뭐 지정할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걸 지정해가지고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방부 시스템이 상당히 괜찮은 게 어차피 백 퍼센트거든. 방부는요. 방부는 꽉 채우면 백 퍼센트여가지고 원하는 방부 확보는 어렵지 않은 게임입니다. 재화가 생각보다 진행을 하면 많이 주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까 계속 질문 오던 거, 그거 언제 주나요? 지금 백복을 뿌린다고 홍보를 하고 있잖아요. 이거는 점점 진행을 해야 돼. 지금 보니까 게임 하면은 무조건 바로 주고 시작하는 게 아니라 온 사방에 퍼져 있어. 여기 열 개 퍼져 있고 저기 뭐 몇 개 펴져 있고 저기 퍼져 있고 이런 거 있지. 이렇게 사방에 퍼져 있습니다. 다 모아가지고 백법이 된다. 아, 이거는 우편으로 뿌리게 되면 전부 다 리세마라 돌리고 있겠죠. 작업장이 판치는 상황이 생기긴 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상시 뽑기가 칠십 개고 기밀 마스터 테이프가 이십 개, 그러니까 한정이 스무 개, 상시가 칠십 개. 그 다음에 폴리크롬 천육백, 방부 팔십 개. 오픈의 각종 이벤트랑 자아들을 다 합쳐서 획득할 수 있는 거다. 그래서 한 번에 백 뽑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진행을 좀 해야 되고, 비행구조는 일단 저렇다. 근데 내가 클베 때 했던 거에 비해 가지고 게임이 상당히 많이 바뀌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제 좀 기능들이 추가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자신의 이제 에이전트들을 배경화면으로 이제 고정할 수가 있는데, 요건 아마 우호도를 쌓아야 될 겁니다. 여기 친밀도 시스템 똑같이 있거든요. 그리고 클베 때는 여기서 다 했거든요. 브이알 테스트기에서. 그게 아니라 지금 보면은 브이알 테스팅 그냥 훈련, 지난번과 다르게 여기 가서 파밍을 해야 돼. 클럽에 가서. 여기 이제 주간 보스 라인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그냥 파밍, 모든 소재 파밍. 이런 식으로 맵이 추가돼가지고 새로 생겼다. 이제 클베랑 달라진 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기본 재료, 진급 재료, 무기 개조 재료, 스킬 재료. 도전룸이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주간 보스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도 어, 저번에 횟수 제한 있었는데 왜 횟수 제한 표기가 사라졌지? 어, 없나 보다. 오른쪽에는 이제 도전룸, 왼쪽에는 소재 파밍. 클베 때는 여기 이제 돌파였었잖아. 근데 여기서 빼버리고 이렇게 추가 스킬 강화를 넣어 놓은 다음에 이 시네마 쪽에다가 돌파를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 돌파를 뚫을 때마다 화면이 바뀌어요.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바뀐다. 내가 지금 육돌이 뚫려 있는 게 엔톤밖에 없거든. 엔톤 예시 좀 보여줄게. 하필 엔톤이 제일 많이 나와가지고. 원래 이런 식으로 꺼져 있는데 한 개 뚫을 때마다 그냥 이미지 좀 바뀌는 정도. 그리고 위에 거 바뀌면은 점점 이미지 색깔이 진해지는 정도. 물론 on off는 아닙니다. 그 별자리 on off는 아니에요. 그냥 이미지만 바뀌는 겁니다. 이거는요. 당연히 스킬 레벨은 기존의 클베랑 동일하게 맞춰져 있고, 장비, 이게 디스크인 건 알고 계시죠? 디스크가 왼쪽에 일 번, 이 번, 삼 번이 고정입니다. 고정. 원신으로 따지면 이제 꽃이랑 깃털. 주옵션이 고정이고 부옵션 띄우는 위주로 가는 거고, 우측이 사, 오, 육이 순서대로 이제 치명타 피해랑 공격력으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게 시계 성배 왕관으로 보면 되겠죠. 원신 따지면 시계 성배 왕관. 그러면 이제 고정 옵션을 가지고 있는 주옵션 파츠가 한 개 더 생겼다. 그 세트 옵션도 지금은 제가 디스크가 많이 없는데 사 세트, 이 세트를 맞춰요. 그래서 사, 둘. 빌드가 항상 사, 둘입니다. 사, 둘. 그리고 이 게임은 이제 무기가 엔진인데 이 엔진이 좀 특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특이하게 되어 있냐면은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이제 호요버스 게임의 사성 캐릭터들은 자신의 전용 무기들이 대부분 정해져 있지 않았었잖아. 근데 이 게임은 정해져. 엔톤이 가장 비싼 굴착기 부품을 사용해서 개조한 고속회전 더블유 엔진이다. 이게 나중에 정확히 후반 빌드까지 가서야 뭐 바뀔 가능성도 뭐 없지는 않은데, 일단 옵션들을 보게 되면은 강공과 전기 속성들을 제한시켜둔 거 봤을 때는 여기서 이제 사성 캐릭이 아니죠. A급이죠. A급. A급 캐릭들이 자신에게 딱 필요한 전용 엔진이 갖추어져 있더라. 똑같이 이제 A급이고 다른 애들도 보면 비슷해요. 소카쿠가 가장 선호하는 모델이다. 디자인도 그렇고 뭐 다 그렇죠. 애초에 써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기존에 하던 호요버스 게임이랑 차이점. 그리고 여러 가지 유아이들이 보기 편하게 좀 바뀌었습니다. 좀 깔끔하게 디자인되면서 바뀌었고, 그리고 클베 때는 방이 없었었죠. 방이 없었는데 이렇게 방이 생겼습니다. 어, 잘 수 있겠죠.
이렇게 방이 생겼다. 전용 이펙트를 비활성화 하시겠습니까? 아, 전용 이펙트가 나오고 있었어. 나 왜 전용 이펙트가 안 보이지? 왜 못 봤지? 티가 안 나. 아무튼 전용 이펙트가 있대요. 뭐 이거는 기행이고요. 익숙하시죠 다들? 이거는 기행무기고요. 여기서는 명칭이 리듀펀드네요. 에프 이 번 누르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파밍할 거 뭐 일 캐, 모험부, 지금 목표가 모험북입니다. 일 캐도 스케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자기가 정해서 깰 수 있어요. 자, 훈련 같은 경우에는 그 파밍, 그냥 소재 파밍, 아까 보고 왔던 소재 파밍이고, 도전은 이제 최종 컨텐츠라 보시면 됩니다. 뭐 붕세 시뮬레이션이나 아니면 원신에 있던 나선 비경이나 뭐 그런 컨텐츠라 보시면 됩니다. 이건 이벤트 창이죠. 이벤트 최대한 긁어 모으면은 백팔십 뽑이었나? 그 정도 할 수 있게 된다. 총. 상점도 동일합니다. 공월이고요. 원신 따지면 공월이고요. 패스권. 패키지 상품이 좀 특이한 점이 있긴 한데 저는 이미 사버렸거든요. 사버렸는데 패키지가 있어요. 패키지. 원석 파는 패키지가 좀 있습니다. 뭐 스타라이트, 스타더스트죠. 그런 상점이고요. 사주겠습니다. 방부 상점인데 뭐 방부 상점도 여기서 뭐 찾아가지고 사가지고 방부 돌리면 되죠. 똑같이 초에 있습니다. 재화의 표기가 좀 다르긴 해요. polychrome, monochrome. 여기가 에이전트 창이고요. 퀘스트 창. 근데 퀘스트를 받으러 가는 어떤 시간대가 좀 차이점이 있어요. 밤에만 퀘스트 주기 위해서 나와 있는 엔피씨들이 따로 있습니다. 뭐 혹은 오전에만. 그래서 이걸 시간 맞춰가지고 가야 된다. 그러려면 이제 침대에서 자거나 그렇게 해야 돼요. 로프넷 레벨은 말 그대로 이제 로프넷 레벨, 요 레벨이죠, 요 레벨. 알리면 퀘스트들, 서브 퀘스트들 이걸 다 펼쳐놓으면은 답이 없거든요. 여기서 서브 퀘스트가 몇 개씩 받아져요. 그러니까 도움 요청 누르면은 파란색 글씨로 의뢰들이 뜹니다. 그래서 서브 퀘스트 받는 곳, 업적은 똑같죠. 모두 수령 버튼이 있습니다. 아주 훌륭한 기능인데 여긴 제대로 들어왔네요. 이것도 퀘스트 받는 곳, 메시지고요. 원신 따지면 레진이고 행동력, 돈이고요. polychrome, 원석입니다. 원석. 전투할 때 던전 형식으로 들어간다. 어, 개인적으로 이 장은 좀 재미없어요. 여러분들도 이 장은 그냥 스킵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도무지 이 장은 솔직히 못 보겠다. 그리고 맵이 좀 많습니다. 다들 이제 클비 영상만 좀 보셔가지고 맵이 좀 작게 느껴졌을 건데 많아요. 아, 그리고 이거 행동력이 이백사십 차는데 여기서 육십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하루에. 그러니까 플러스 육십, 매일매일 커피 마시면 육십을 회복해줘요. 그러니까 일 층이 공짜다. 여기는 각종 소재 파는 겁니다. 제한 수량 있는 소재 파는 곳. 여기는 음식 버프, 여기 뭐 오락실. 맨날 와가지고 복권 한 개씩 긁으시면 됩니다. 하루에 한 번씩. 여기는 디스크. 원신에서 성유물이죠. 여기서 디스크를 맞춥니다. 여기는 방부, 방부 관리 튜닝샵입니다. 또 딴 데도 한번 돌아볼게요. 어, 그냥 엔피씨도 좀 있고 퀘스트 받으러 오는 곳. 여기도 서브 퀘스트 좀 많이 받을 수 있거든요. 행동력 소모하는 곳. 지하철역, 여기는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지하철역이 따로 있어요.
여기 이제 전초기지. 여기가 이제 최종 컨텐츠 모아둔 곳. 씨유 방어전이랑 제로공동. 여기서 한다. 그리고 원래 씨유 방어전이 스토리라인이 없었거든. 요번에 스토리라인이 좀 있더라. 거기서 이제 걔가 나옵니다. 미야비인가? 미야비가 거기서 출연 좀 해주고. 맵은 생각보다 크지 않다. 그리고 맵이 더 있거든요. 스토리 진행하면 두 개 더 뚫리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도로인가? 넓은 대로 맵이 한 개 더 있어야 되고 광장 맵이었나? 뭐 한 개 더 있어야 됩니다. 페르소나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 이 게임 스타일이 비슷하다고. 얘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시간마다 오백십이 돈을 벌어오죠. 그러니까 비디오 가게거든요. 주인공이 운영하고 있는. 매번 이렇게 꾸준히 올려줘가지고 돈을 벌어야 된다. 이십사 시간이면 얼마지? 만 이천 돈 버네. 하루에 만 이천 원 정도 번다? 그 이상으로. 안에 들어가면은 메인 스토리 진행하고 서브 스토리 진행하는 곳, 뭐 도감, 브이알 테스트 기능 그냥 훈련, 요거는 영상 파일, 스토리 진행했던 것들 모아둔 것, 한 번 더 밀 수 있거나 새로 할 수 있는 곳. 여기 쉬는 곳, 시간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이 층이죠. 잘 수 있습니다. 아늑한 침대. 주인공 외 캐릭으로 이렇게 돌아다닐 순 없어. 그냥 인게임 들어가가지고 파티 짜는 게 내가 뽑은 캐릭터들 쓰는 방법이다.
어? 보였어. 비켜. 결.
도울게요.
비켜.
자,
풀파워.
어디 맛 좀 봐라!
뭐야? 샤크나비! 어? 네, 임무를 계속할게요.
얏! 앗! 앗!
이대로 추격하죠.
비켜! 가요!
정성껏 모시겠습니다.
빙글빙글빙글! 멈춰!
성원 감사해요. 샤크나비! 어?
어, 전투 관련해서는 다 괜찮거든요. 게임을 엄청 잘하는 게 아니어도 그렇게 잘하는 게 아닌데 일단 하면은 뭔가 잘해볼 거예요. 뭔가 내가 잘하나? 이런 느낌을 주는 게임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반드시 쉬운 게임을 의미하진 않는 게, 그러니까 빌드가 결국엔 있어. 본인이 컨트롤하기 나름입니다, 이게. 왜냐면 여기도 약간의 퀵스왑이 있거든요. 이 자체에 페어링하는 것은 그냥 초보자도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 뭔가 잘해 보이는 느낌을 주지만 이 사이사이에 딜링을 넣을 때 최대한 교체를 빠르게 해가지고 운영하는 방식이 좀 있긴 합니다. 그렇게 이제 대중에게 접근성이 좋게끔 디자인한 것들 몇 개 알겠는데 정작 대중이 접근성이 안 좋은 요소들이 너무 많아. 아 진짜 뭔가 좀 마이너한 느낌도 강하게 들거든요, 이게. 일단 게임 전체 풍 자체가 마이너예요. 누가 페르소나 얘기했잖아. 페르소나도 대중적인 게임은 일단 기본적으로 아니거든. 그리고 캐릭터들 보면은 그 대중적으로 접근성이 좋은 캐릭터들이 있진 않아. 물론 다양한 캐릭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싫어하면 솔직히 대중이고 나발이고 본인 좋아하는 캐릭 보고 들어올 거라 뭐 관계는 없지만 이런 취향을 좀 봤을 때는 대중적인 취향을 갖기엔 좀 어려워 보이긴 해. 그리고 로그라이크의 진행 방식, 요거는 나는 이미 적응이 됐거든요. 그래서 나는 이미 나머지 좋은 점들 때문에 이 로그라이크 티비 형식의 진행 방식이 이제는 그렇게 거슬리진 않아요. 근데 접근성이 좋은 건 아니거든. 명백하게. 다들 여기서 벽에 부딪히고 있을 건데 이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머리가 좀 아파요. 번쩍번쩍거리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기서 접근성의 문제를 느끼긴 할 겁니다. 그래서 호불호를 타는 게임이다, 이렇게 일단 알고 계시고 접근하세요. 근데 턴제 게임도 호불호 타거든. 붕스는 턴제 게임인데 붕스도 호불호를 탔어요. 근데 붕스는 잘 성공했거든. 유저도 많고. 이거는 아, 나는 잘 모르겠는데. 어, 게다가 아직 스토리 라인이 초기 단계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일 막이랑 이 막을 미시면은 일 막은 나쁘지 않거든요. 일 막은 괜찮아요. 세계관을 좀 배울 수 있는 스토리 라인이라 좀 보는데 이 막은 진짜 난 아닌 것 같거든요. 클베 때 두 번이나 했고 지금 출시하고 이 막도 그대로 하고 있는데 내용이 일단 그대로긴 해. 근데 이 막 스토리는 그 감성이 안 맞아. 건설 중장비가 이거 주제가 좀 이상한 것 같아, 내가 볼 때. 건설 중장비의 감정이 있대. 인격이 부여돼가지고 그거를 풀어나가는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여러분들이 이질감이 들 수도 있어. 아유, 지금 이게 무슨 내용이지? 명조 명백하게 스토리를 깔 수 있잖아. 뭐 뒤에 금이 나올 때 스토리 되게 좋았는데 그 이전까지 스토리는 명조는 깔 수 있다고 생각은 해. 왜냐면 진짜 이상하거든, 뭔가 느낌이. 이게 지금 스토리가 왜 이렇지? 근데 요 이제 명조의 스토리가 결과 젠레스 존 제로의 이 막만, 일 막 말고 삼 막은 또 괜찮거든요. 그냥 그 스토리가 별로라고 하는 그 결이 달라요. 요거는 그냥 뭔가 코드가 이상해. 개그 코드인 건 알겠는데 기계한테 감정이 생기고 기계한테 여자 목소리 입혀놓고 기계가 사랑을 그러다 나중에 기계들 합체하고 <laughs> 진짜 이거는 나는 조금 아, 좀 그랬어요. 아, 이거는 진짜 쉴드가 안 된다. 어떻게 쉴드를 하고 싶어도 안 되는 내용이야 이거는. 물론 이제 전반적인 게임 어떤 전투 구조를 알려주기 위해 가지고 일 막이 생물형 전투였다 그러면은 이 막이 기계형 전투였거든요. 우리가 전기 관련된 속성을 통해 가지고 빌드를 짜가지고 하게 되면은 기계형한테 유리한 시너지를 볼 수 있고요. 반대로 생물형 같은 경우는 불, 불들이 이득을 볼 수 있거든요. 뭐 그런 어떤 라인을 잡아둔 것 같긴 한데, 아 몰라, 이 코드가 너무 난 좀, 아, 난 살면서 이런 코드는 처음 봐가지고 뭐라 표현을 못하겠어. 오늘도 많이 받았던 질문이 명조보다 재밌냐, 명조랑 비교해서 어떻냐, 그런 질문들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나는 둘 다 재밌어가지고 대중적으로 유저들이 접하기 좋은 거, 또 게다가 이제 한국인들 감성에 잘 맞는 거 있죠. 그거는 확실히 명조인 것 같긴 해. 젠레스 존 제로는 약간 타겟층이 그 취향이 약간 북미 쪽 감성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니면 저기 이제 일본? 그런 감성이 좀 강하게 느껴진다. 자, 아무튼 제 첫날 리뷰긴 했어요.